찬송가 299장을 찬양하며 9월 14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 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힘차게 박수하며 218장 우리 한 장 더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생명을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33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부를 부부되게 하는 것, 사랑과 존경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부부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신다면 부부간의 어떤 삶의 모습이 나타나게 될까요? 먼저 본문 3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의 의미를 바로 이해하려면 이 말씀을 기준으로 본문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십자가에 기꺼이 내어주셨죠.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의 그 사랑에 반응하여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과 교회의 이런 관계를 통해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남편에 비유하고 교회를 아내에 비유한 거죠. 바울은 22절 말씀에서 아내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교회가 예수님께 복종하듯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복종이라는 이 단어가 왠지 우리의 마음에 걸립니다. 복종이라는 단어가 주는 의미가 조금 부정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서 복종의 의미는 교회가 예수님께 드리는 존경과 사랑과 순종의 마음입니다. 21절 말씀에 기록된 피차 순종하라 라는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그 마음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또 하나의 공동체인 가정에서도 이루어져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피차 복종하여 아름다운 가정을 세워나가야 하지만 교회와 마찬가지로 가정 안에도 영적인 질서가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연결시킴으로 하나님이 뜻하신 질서에 따라 세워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교회의 지체이고 예수님이 교회의 뭐가 되신다고 고백을 하죠? 머리가 되신다고 고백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남편이 가정의 머리가 되어 영적인 질서가 바로 세워질 때 그 가정이 온전히 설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남편의 말에 무조건 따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아름답게 세우시기 위해 두신 영적인 리더가 남편이기에 존중하라는 의미이죠. 완벽한 남편이 어디 있을까요? 하지만 부족하고 연약함이 보여도 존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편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남편으로서 그리고 아빠로서 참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감사한 것은 아내가 늘 딸 앞에서 아빠를 높여주고 존중해준다는 것입니다.
하린이가 때로는 저에 대해 오해할 만한 일이 생길 때면 아내가 하린이 곁에서 아빠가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설명해주며 지혜롭게 잘 대처해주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그렇게 남편을 존중해주고 세워주며 딸이 아빠를 존경하는 마음을 잃지 않도록 그 역할을 지혜롭게 감당하는 아내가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그런 아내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나가기 위해 남편이 아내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아내를 향해 적용합니다. 자기 몸을 소중히 여기고 보호하듯 아내를 보호하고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1세기 로마 시대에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주종 관계와 그다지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 문화와 가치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았죠. 그래서 바울은 창세기 2장 24절 말씀을 인용하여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그리스도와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하여 하나가 되었듯이 남편과 아내가 온전히 한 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도 그리스도와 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 모습이 마땅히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아름다운 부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가정의 주인 되심을 인정할 때 비로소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으로 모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가정이 바울이 말하는 성경적 가정과 부부의 관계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부부관계가 건강하지 않으면 남편이 아내를 지배하려 합니다. 아내에게 무조건적인 헌신을 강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것에 얼마나 큰 사랑과 희생이 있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십자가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남편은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야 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와 교회는 뗄 수 없는 관계, 즉 하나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인 것처럼 남편과 아내도 하나라고 가르칩니다. 남편의 존재 이유와 의미가 곧 아내이고 아내의 존재 이유와 의미가 곧 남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의미와 이유를 잊고 아내는 남편이 자신의 기대에 못 미친다고 비난할 때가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않고 그저 자신을 내조하는 존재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 모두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보면서 회복해야 할 관계의 문제들입니다. 부부는 일방적인 복종과 희생을 강요하지 않는 자발적 사랑으로 하나된 관계여야 합니다. 성경은 아내에게 필요한 것이 사랑이고 남편에게 필요한 것은 존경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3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관계가 깨어지면 남편이 아내에게 충분한 사랑을 주지 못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기보다 무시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부부관계 가운데 이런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이 에베소서 5장 33절 말씀에 우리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이 새벽에 에베소서 5장 33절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여러분의 가정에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길 축복합니다. 이 말씀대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통해 건강한 부부관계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부부관계는 거룩함을 실현하는 현장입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인 아내와 남편조차 우리가 섬기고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교회 지체와 세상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가정과 부부관계에서 깨달은 그 사랑으로 교회와 세상을 섬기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신 가정과 말씀 안에서 바로 세워진 이 가정의 모습을 통해 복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되길 축복합니다. 평생 내 편이 되어줄 것 같아 결혼했는데 결혼했더니 내 편이 아니라 늘 남편만 들어주는 남편일지라도 늘 내 안에 꼭 품고 살아갈 사람이라 내 아내라고 불렀지만 어느 순간 집에 홀로 두고 집사람이라고 부르며 외로움을 느끼게 만들지는 않았는지, 우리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배우자가 이런 배우자가 되게 해주시길 기도하기 이전에 하나님, 내가 나의 배우자에게 먼저 이런 배우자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기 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구원받은 자로 합당하게 살아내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그리고 부부 사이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그 가정과 부부의 모습이 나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배우자를 탓하기보다 말씀 앞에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그런 배우자가 되길 기도할 때 우리 가정 안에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과 열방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땅을 새롭게 하시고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에 무릎 꿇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이 나라와 열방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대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111의 사명을 품고 복음의 커다란 숲을 이뤄가는 제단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하늘의 지혜와 은혜와 영역을 더하셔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목양의 사명 충성되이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 교회 형제 교회들과 선교사님들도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곳에서 묵묵히 그리고 진실되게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삶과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과 부부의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